오늘은 경기 광주 탄벌동에 전세대 테라스가 있는 신축빌라를 안내드리겠습니다. 현관 옆에는 첫 번째 침실이 있는데요. 붙박이장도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좌측 안쪽에 두 번째 침실이 있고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 옆에는 공용욕실이 있는데요. 호텔급 인테리어가 아주 돋보이는 공간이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블랙 매치로 깔끔함이 돋보이는 탁 트인 구조의 거실과 주방입니다. 전세대마다 거실 앞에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포치형 지붕이 있어서 눈이나 비가 와도 걱정 없겠습니다. 주방 구조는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인 넓은 아일랜드 조리대가 있는 대면형 구조이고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주부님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다용도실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가시면 이명창으로 채광과 환기성이 좋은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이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쾌적하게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안방 안에는 디귿자 시스템장이 시공된 드레스룸 공간도 있고요. 욕조가 시공된 부부욕실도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세대 숲세권 테라스를 품은 경기 광주 탄벌동의 신축빌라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풀영상에서 참고하시고요. 빌라톡톡 부동산이었습니다.